자, 우리 금보성 작가가 인사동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 전시 언제까지예요?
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
음, 입춘했던 삼 일부터 해서 십육 일까지 전시를 인사아트 프라자에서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
삼 일. 아, 네, 이번 전시의 뭐 특징이라고 그럴까, 뭐 어떤 거 있을까요?
어, 이 작업을 지난 이제 겨울 초입에 시작을 했거든요. 네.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웠고 또 약간 그 짓눌리거나 사람들 만나는 것들이 두려워한 때 이제 봄이라고 하는 희망을 어, 그랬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, 봄의 색깔로 이렇게 작업하는 동안에 음. 내내 행복했고요. 그리고 어, 입춘 시기에 어, 전시를 오픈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잘 어, 했구나, 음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이 추운 겨울 동안에 봄을 잉태하고 우리 관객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의 전시네요.
네네.
아,
이번 이제 한글 작업인데요. 어, 초창기 한 벌써 한글 작업한 지가 삼십오 년 됐고 이번 전시가 어, 육십이 번의 개인전인데 한글을 이, 이 작업을 보신 분들이 어, 한글이 무엇이지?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, 그 윷놀이라고 하는 그 우리의 민속놀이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한글 금보성이라는 글자를 이 캔버스 유판에 툭 던졌을 때, 어, 던졌을 때 이 글자가 이렇게 유판에 툭툭 떨어졌을 때 자음과 모음이 이렇게 얽혀 있고 또 얹혀지기도 하고 꼬이기도 하고, 어, 그러한 모습을 이제 형태를 이렇게 추려서 거기에 색을 올려서 이제 한글 작업을, 어, 진행하였습니다.
음. 아. 음, 음. 음.
그래서 일반적인 한글이라기보다 그 윷이라는 그 놀이를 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던졌을 때, 음, 어떤 이미지가 이제 바닥에 떨어졌을 때의 형태들을 이제 이야기하는데, 이 안에는 뭐 한글 중에서 그 좋아하는 단어가 뭐 사랑이란 말, 어머니란 말, 아니면 봄이라는 말, 그러한 이야기들을, 어, 음, 프랑스의 그 철학가 자크, 음, 데리다의 그 어떤 이론 해체주의 개념의 그 글을 이야기했는데, 결과적으로 해체주의라기보다 이제 정신적인 이야기로 접근을 해서, 음, 약간 비밀스럽게, 어, 이제 그 진행을 하였습니다.
음. 음. 작가는 그 금보성 아트센터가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요즘 어때요? 운영하면서 한 벌써 몇 년 됐죠?
올해 이제 십 년 차입니다.
십 년.
예,
야, 정말 어, 나만 세월 가는 줄 모르는 줄 알았더니 십 년이 지났어요.
예.
그동안 이렇게 많은 작가들이 왔다 갔을 텐데 어떤 보람을 느끼시나?
예. 시작할 때 이제 교수님께서 걱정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. 많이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염려도 해주시고. 근데 이제 보람이라고 하는 것은, 어, 그 제 개인적으로 그림을 볼 수 있는 어떤 기회인 것 같아요. 어떤 물질적으로 그 수익을 올렸거나 아니면은 뭐 어려운 작가에게 도움을 줬거나 어떤 작가가 저에게 혜택을 받았다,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어, 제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그림들을 보고 또 익히고 또 제 작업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이, 그게 저한테는 큰 어떤 열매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.
우리 금보성 작가가 참, 어, 겸손하면서도 뭐 일리가 있는 얘기 중에 하나가, 내가 이제 유튜브에 이제 촬영하러 다니고 이제 잡지에 이제 작가들 방문하러 다니잖아요. 정말 많이 배워요.
예,
에, 그런 의미에서 내가 공감을 해요. <laughs>
고맙습니다.